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마태복음 14장 15절로 21절. 이곳은 빈들이요. 교독합니다. 15절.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이곳은 빈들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자 날이 저물어 갔습니다. 그곳에 보니까 남자만 5,000명이라니까 정말 대단하지요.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그냥 지나치는데 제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오늘날 이 시대도 아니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시대에 말씀을 듣기 위해서 5,000명이 모였다. 그것도 장정만이니까요. 여자들과 어린아이를 합하면 얼마나 많겠는가. 정말 많은 사람이 모인 거예요, 여러분. 그죠? 저는 우리 50일 기도학교 이런 부흥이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많이 모인 거예요, 그죠? 대단한 거지요. 그 당시 이렇게 뭐 마이크가 있었겠습니까? 그 들판에서. 저는 이제 우리가 말씀을 좀 사실로 읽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죠? 사실로. 그 당시 예수님이 사시던 동네에 사람이 얼마나 되었겠어요? 그 대부분의 사람이 다 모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단하죠, 정말. 더 대단한 것은 날이 저물 때까지 말씀을 듣고 귀 기울였더라. 이제 저녁이 되어 먹어야 될 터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좀 먹을 것을 주어라. 자, 여기는 빈들입니다. 음식을 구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다 그랬습니다.
가진 것이 부족하다. 그리고 여긴 빈들이다. 그러나 주님이 그 빈들 가운데서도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죠? 감사의 기도를 드리자 그곳에 모인 사람이 먹고도 남음이 있을 만큼 큰 기적이 있었더라. 큰 기적이 있었더라. 빈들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빈들을 보지 마시고요, 그 빈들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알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빈들을 두려워하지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 빈들에 하나님을 소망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빈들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빈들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축복하기는 오늘도 우리 안에 이 믿음으로 한 날을 넉넉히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여긴 빈들이에요. 도움을 받을 곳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도움은 여호와께 있다는 거죠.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축복하기는 정말 어쩌면 이 시대가 빈들과 광야를 지나는 때와 같은 때죠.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빈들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그 빈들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아는 것은 오직 믿음이죠. 그렇죠. 빈들은 누구나 눈만 뜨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건 그냥 사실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 빈들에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아는 건 믿음이죠. 그죠? 오늘 우리는 사실만은 알지 마시고 믿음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나눌 때 우리 안에도 믿음의 눈을 뜨게 하옵시고, 우리가 이 새벽 주의 전을 일어서 집으로 돌아갈 때는 한 날도 우리 안에 믿음으로만 충만하게 하옵소서. 자, 제자들이 여기는 빈들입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 빈들에서도 기도하시자 그 모든 사람이 먹고도 남음이 있는 큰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자, 저는 그러면서 우리 성경에 나타나 있는 빈들의 이야기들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그럴 때 빈들과 광야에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빈들에도 광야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신명기 8장 2절로 3절을 교독합니다. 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났던 광야는 40년 출애굽의 여정이었습니다. 사실 이 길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게 갈 수 있는 길인데 그들은 무려 40년을 걷게 됩니다. 당연히 원망이 나오지요. 왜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느냐, 그죠? 오래 시간이 걸리느냐. 이 길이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느냐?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오늘 보니까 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음으로 연단시키는 시간이 광야길이었더라. 사람의 생각은 광야는 그냥 지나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목적지는 가나안인데 하나님은 목적지만 귀한 것이 아니라 그 목적지로 가는 과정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들에게는 이 광야가 한없이 길게 느껴지지만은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하여 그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단련시키시고 더 나아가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구별하는 시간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애굽에서 나오기는 많은 사람이 나왔지만 믿음이 없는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임을 당하죠. 모세조차도 죽고 맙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중심이 되어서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을 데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지요. 오늘도 우리의 고난 속에, 우리는 왜 고난이 힘들고 어렵다고 말하지만 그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오늘도 광야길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더 선히 이끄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꼭 깨달으시고 더욱더 광야에서 인내하고 단련되어지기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광야 그곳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 여긴 빈들이라고 하지만은 그 빈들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듯이, 저는 이 코로나라고 어려운 시절을 보는 우리 모두에게도, 물론 우리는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시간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그냥 이 시간을 견디고 지나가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더 단련되기를 원합니다. 오래전은 우리가 이 코로나 중에도 코로나가 끝나기를 기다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맞서야 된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맞서서 물론 어려움은 있지만은 우리가 이 코로나 중에도 더욱더 우리가 기도하기를 힘써야 되겠구나. 제가 어느 날 그게 깨달아지더라고요. 마치 우리가 광야길이 왜 이렇게 멀고 시간이 많이 걸리냐고 원망했듯이 우리는 이 코로나가 왜 이렇게 오래 가냐고 말하지만 우리가 참 자칫 잘못하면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다 잃고 말겠구나 하는 생각이 이게 너무 놀랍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힘들 때 더 기도해야지. 어려울 때 더 기도해야지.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빈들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빈들과 광야에서 깨달아야 될 것은 이 빈들과 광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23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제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10년 동안 광야를 떠돌 때 얘기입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고 사울은 매일 찾았지만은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더라. 사울이 아무리 매일 열심히 찾아도 하나님이 다윗을 숨기시면 사람은 찾을 길이 없습니다. 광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빈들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진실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아무도 나를 도울 자가 없다라는 이 광야를 두려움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광야에 진실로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 주로 수도원이나 기도원이 산속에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은 보면 다 광야의 쪽이죠. 사막 가운데 수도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부러 그 길을 나가는 거 왜? 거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일부러도 그리 나가는 겁니다. 저는 우리 인생길에도 때때로 우리가 자원하여 광야나 빈들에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기도 하지만은 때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은 광야로 나가는 거죠. 사람을 떠나가는데, 그런데 우리는 의외로 내가 광야로 가면 아, 내가 하나님 만나겠다고 기쁨으로 나가는데 하나님이 부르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멘. 그런데 사실은 내가 광야 가서 하나님 만나는 게 더 복된 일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가는 게 더 복된 일이에요? 아멘이죠. 하나님이 불러서 나가는 광야가 더 복된데 우리는 오히려 그건 원망하기죠. 왜 나에게 이런 고난 오냐 그러냐. 그러나 돌아보면 때로 우리를 고립시키고 홀로 있게 하는 시간이 어쩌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시간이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광야를 염려와 근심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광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광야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 세 번째, 이 빈들과 광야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있더라. 사도행전 8장 26절로 28절이죠. 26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하루는 예루살렘에 있는 빌립에게 주의 사자가 너는 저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거기는 광야더라. 사실 예루살렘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그 주변이 사실은 다 광야입니다. 광야는 아무도 없다는 곳이죠. 그러니까 왜 성경에서 빌립에게 너는 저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그 길은 광야더라 라는 얘기는 아무도 없는 길이다. 사람이 없는데 왜 광야로 가라고 그럴까? 빌립은 복음을 전하는 자니 사람이 있는 곳에 가야만이 사람을 만나고 복음을 전할 터인데 왜 나를 광야로 가라고 그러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그가 말씀을 순종하고 광야를 가니까 거기에 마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는데 그 마차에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타고 지나가고, 그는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사모하는 자더라. 그래서 우리가 아시는 대로 빌립이 그에게 세례를 주고 그가 에디오피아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더라 그런 거죠. 우리가 보기에는 광야, 그곳은 아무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곳에서도 우리의 사명이 있더라. 사명이 있더라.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그곳에 사명이 있더라는 거죠.
오늘도 이곳은 빈들이다, 이곳은 광야다 라고 말하지만 우리 눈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때로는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자리인 것처럼 보이는 빈들과 광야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축복하기는 어쩌면 우리 인생이 광야길 같은데 이 인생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깨닫고 이제 우리는 사실로만 알지 마시고요, 그 사실 안에 믿음이 충만하여 우리 광야길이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누리는 은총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